뭐든지 이제 과유불급이라고 과하면 좋지가 않겠죠? 적당한 양을 좀 채취를 해내야지 과도하게 하면 함몰이 생길 수 있다. 안녕하세요. 디엠성형외과 이주홍 원장입니다. 쌍꺼풀 수술이나 눈매 교정을 하기 위해서 상담을 오신 환자분들 얘기를 들어보면 어, 나는 눈 위가 퉁퉁하니까 지방을 많이 빼주세요. 또는 쌍꺼풀을 만들고 싶은데 자연스럽게 하고 싶으니까 눈 위에 지방을 많이 빼주세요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. 하지만 우리가 잘못 알고 있는 게 눈 위에 지방을 무조건 빼는 게 좋은 게 아니라 지방을 잘못 뺐을 경우에는 이런 악영향이 일어날 수 있는데요. 오늘은 이 눈 지방 제거에 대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. 어, 말 그대로 눈 위에 이제 퉁퉁한 느낌이나 볼륨을 빼기 위해서 시행을 하게 되겠고요. 어, 우리나라 사람들이 특히 이제 체형상 눈 위쪽에 지방이 어, 좀 양이 많은 경우가 많기 때문에 퉁퉁한 느낌을 만드는 경우가 많습니다. 또는 쌍꺼풀을 만들 때 소세지 느낌, 퉁퉁한 느낌의 쌍꺼풀이 될 텐데요. 이런 느낌이 되지 않기 위해서 지방을 제거하는 게 두 번째 이유가 되겠습니다. 어, 눈 위 지방도 사실 한 가지가 아니고 어, 여러 가지 종류로 나뉘게 됩니다. 종류를 나누자면 크게 두 가지입니다. 눈 위 뼈와 안구 사이에 존재하는 안와지방, 특성상 막에 둘러싸여 있는 하나의 덩어리이기 때문에 막을 톡 터트리고 쑥 뽑아서 잘라버리고 지혈하면 끝나게 되겠습니다. 따라서 큰 절개창은 필요하진 않겠고요. 매몰 같은 걸 수술로 하실 때는 그 구멍에 아주 약간의 절개창을 통해서 안와지방은 손쉽게 뽑아낼 수가 있습니다. 피하지방은 말 그대로 피부 바로 아래층에 있는 지방이기 때문에 아주 작은 알갱이들이 전반적인 피부 밑에 자글자글 깔려있는 지방이 되겠고요. 어느 작은 절개창으로는 제거하는 게 힘들고요. 피하 지방을 제거할 부위를 싹 절개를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. 피하 지방은 하나를 툭 잘라내는 것이 아니라 전체의 지방을 조금 조금씩 잘라낼 수도 있겠고요. 양이 너무 적을 때는 지혈 도구를 통해서 열을 가해서 지방을 쪼그라뜨리거나 아니면 양을 좀 줄이는 방법을 쓸 수가 있습니다. 지방을 이제 뺀다는 거는 뭐 볼륨이 줄어든다는 목적하에는 뭐 장점이 있겠지만 뭐든지 이제 과유불급이라고 과하면 좋지가 않겠죠? 안와지방 같은 경우에는 이게 과하게 뽑혀 나가 버리면 보호나 눈 안구 움직임에도 문제가 생길 수가 있겠죠? 과한 것도 보기가 안 좋지만 부족해서 눈 위쪽에 꺼짐이 있으면 좀 나이가 들어 보이고 피곤해 보이는 인상이 될 수가 있을 텐데요. 따라서 적당한 양을 좀 채취를 해내야지 과도하게 하면 함몰이 생길 수 있다. 피하 지방에 있어서는 이런 피하 지방을 너무 제거했을 경우에는 이런 겹주름이 생길 수가 있겠죠. 또 한 가지는 피하 지방을 뭐 일정하게 제거하면 좋겠지만 일정량을 제거를 못하면 울퉁불퉁한 이런 표면의 질감이 또 나타날 수가 있겠고요. 이러한 측면도 생각을 좀 해야겠죠.
주로 이제 눈 위에 쌍꺼풀 수술을 하거나 뭐 수술을 안 하더라도 눈이 퉁퉁한 느낌 때문에 지방을 제거한다 그러면 구십구 퍼센트는 안와지방을 얘기합니다. 안와지방이라는 것이 뽑기도 용이하고 뽑아도 별 문제가 없는 지방이 될 거고요. 피하지방이라는 거는 뽑기도 어렵고 잘못될 가능성이 너무 높기 때문에 피하지방을 건드리거나 뽑는 사람은 극히 드물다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아니, 지방을 뭐 뺀다 그랬는데 안 뺐을 리는 없을 것 같고요. 이거는 이제 예측이 잘못됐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은 게, 눈 위가 퉁퉁한 이런 원인은 지방 때문일 가능성도 있고 실제로 피부가 두꺼울 수도 있고 또는 눈뼈랑 안구 사이가 좁은 경우가 되겠죠. 주 원인이 아니니까 이런 퉁퉁한 느낌이 없어지지가 않았을 거고요. 또 한 가지는 지방 때문이다 하더라도 하시는 이제 원장님이 시술자가 경험이 좀 적어서 이런 이제 측정이 잘못돼서 결과가 좀 미흡했거나, 아니면은 진짜로 환자분이 원하는 거랑 이제 하신 시술자가 커뮤니케이션이 안 돼서 되는 정도라든지 설명을 했는데 이해를 못 하셨을 수도 있고, 어쨌든 뭐 그 원인은 여러 가지가 될 수가 있겠죠. 일단은 뭐 지방이 아니라는 가정하에는 눈썹이랑 눈 사이가 가까운 경우, 이런 게 그릇이 적은 경우에는 감고 있는 그릇을 늘려주면 되겠죠. 이게 이제 눈썹 거상, 이마 거상 이런 수술이 될 거고요. 피부가 두꺼운 경우에는 사실 피부를 얇게 하는 방법은 없습니다. 다만 피부를 좀 늘려주는 방법을 택하면 이건 좀 제한적이지만 뭐 눈과 눈 사이가 좀 먼 분이라든지 피부 처짐이 좀 어느 정도 있는 분, 이거를 해결할 분이라면 눈썹하 거상이라든지 아니면 뭐 쌍꺼풀 수술하는데 피부를 조금 더 많이 제거를 한다든지 이런 방법을 통해서 피부를 좀 얇아 보이게 하는 대체 방법도 있습니다. 자, 오늘은 눈위 지방 제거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이 눈위 지방 제거를 꼭 하는 게 능사는 아니라는 얘기를 드린 거고요. 눈 위가 두툼해서 근데 쌍꺼풀 수술을 하고 싶은 분이라면 이 눈 위에 두툼한 원인을 찾는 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꼭 성형외과에 내원하셔서 전문의와 상의해 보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. 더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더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성형외과 전문의 이주영 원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